여게 둘러싸여 있어서 프라이빗해. 옆에 사이트하고도 별로 관섭이 없네. 아, 일단 대충. 이거 옮기다가 찌그러졌어. 아. 어. 만두. 만두가 좋았어. 이걸 그냥 꽂아서. 이거 어떻게 했는지 이거 기억이 안 나네? 그냥 이렇게. 아, 이거 저희가안 되나 보구나. 됐으니 와 시원해 좋으니 자 여기서 먹어 올라와 올라와 옳지 올라와 옳지 옳지 와아 시원아 작업지 е ё a l 아 s 앗고 놀랐다 잠시 봐도 r 와, 와아 추워 아 아, 시원해. 아 음, 만두를 더가져 올까 야 오, 오, 서는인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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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이 꽤 괜찮아. 재버리는 곳이 되게 잘돼 있어. 3번은 4번보다 더좁고 2번은 더 좁아. 4번이 꽤 괜찮아. 자, 바로 대고. 텐트가 꽤 커. 이거 완전 이만큼 남아. 텐트를 작은 걸 쳐가지고. 자, 오늘은 저축 매트에다가 간단하게 세팅했어요. 이렇게. 아빠 오동안 책 잠깐 보고 주말에 캠핑 딱 <laughs> <땅> 맞는 책 <웃음> 야식 <웃음> 그치, 캠핑에서는 야식도 팬이지 <laughs> 안돼 되게 예니까? 무슨 말인지 어사실이거 고백했어. 선생님 사